2025년 4월 경진월에는 특별히 인복이 강하게 들어오는 띠가 있습니다. 이번 달에는 어떤 띠가 사람 덕을 크게 볼 수 있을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영상 보시면서 자신의 띠와 비교해 보시고 공감되는 부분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2025년 4월은 을사년 경진월로 이 시기의 기운을 분석해보면 금과 토의 영향이 강하게 작용하는 달입니다. 이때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람과의 관계입니다. 경금의 기운은 신뢰와 의리를 강조하고 진토는 실질적인 도움을 주고받는 인연을 강화시킵니다. 특히 을사년의 흐름과 조화를 이루면서 현명하고 지혜로운 사람들에게 좋은 기회가 열리는 시기가 됩니다. 이러한 흐름 속에서 인복이 두드러지는 띠가 있습니다. 귀인의 도움을 받거나 좋은 협력자를 만날 가능성이 큰 띠 세 가지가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소띠. 소띠는 원래 성실하고 꾸준한 성향으로 주변에서 신뢰를 받는 띠입니다. 평소에는 자신의 힘으로 묵묵히 길을 개척하는 경우가 많지만 이번 경진월에는 주변에서 손을 내미는 사람들이 많아질 것입니다. 경금의 기운이 강해지는 이번 달에는 소띠가 지닌 책임감과 신뢰감이 더욱 빛을 발하며 예상치 못한 귀인의 도움을 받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직장이나 사업에서 든든한 협력자가 나타나거나 오랫동안 기다려온 기회가 찾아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이번 달에는 너무 혼자만의 힘으로 해결하려 하지 말고 주변의 조언과 도움을 적극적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좋겠습니다. 두 번째, 원숭이띠. 원숭이띠는 원래 사교성이 뛰어나고 재치와 순발력이 좋은 띠입니다. 평소에도 넓은 인맥을 자랑하는 편인데 이번 경진월에는 이러한 인간관계가 더욱 빛을 발하게 됩니다. 특히 경금의 기운은 원숭이띠가 가진 소통 능력을 극대화하며 예상치 못한 좋은 소식을 가져다 줄 가능성이 큽니다. 오랫동안 연락이 없던 지인에게서 갑자기 연락이 오거나 새로운 비즈니스 기회가 생길 수도 있습니다. 또한 주변 사람들의 추천이나 소개를 통해 뜻밖의 좋은 인연을 만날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 돼지띠. 돼지띠는 원래 따뜻한 성품과 포용력을 가진 띠로 주변에서 사랑을 많이 받는 편입니다. 이번 경진월에는 이러한 특성이 더욱 강조되면서 인간관계에서 뜻하지 않은 도움을 받을 가능성이 큽니다. 진토의 기운이 강해지면서 오랫동안 소원했던 관계가 회복되거나 가족이나 친구 사이에서 화해가 이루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한 금전적으로 도움을 받을 수도 있으며 힘들었던 관계가 풀리는 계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번 달에는 특히 감정적으로 거리를 두었던 사람들과 다시 인연을 맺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먼저 손을 내밀면 뜻밖의 좋은 결과가 있을 것입니다.